아니 근데 새삼스럽게 좀 궁금한 게 왜 육군보다 해군, 공군 그런 애들은 복무를 더 할까? 이유가 뭘까? 왜 더 하는 거지? 왜 공군이랑 해군 이런 쪽은 복무를 더 하는 걸까? 휴가를 더 줘? 그것도 전바점 아니야? 그것도 부바점 부바부 아니야? 부바부? 부대바이 부대 아니야 그거? 해군 특 배 타면 돈 더 많이 줌. 근데 그거 얼마 안 돼. 배를 타면은 육상에 있는 인원보다 그 추가 수당을 주긴 하거든요. 근데 그거 얼마 안 돼. 그걸 어떻게 하냐고요? 다 들었지? 다 들었지? 뭔 군 기밀이요? 어? 위험수당 그런 거 다 나온다고. 어? 그냥 우리 일반적인 선박 가도 어? 배 타면 돈 더 준다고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려가 임마. 아 진짜 아까보다 섭섭하네 진짜. 섭섭해 안해. 미안. 섭섭 안 한 걸로 하자. 아 리사 때문에 되는 게 없네. 지단이 왜 횟집하냐고요? 갑자기 그게 무슨 말이야? <laughs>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 아군이 쓰러졌습니다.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너가 매드무비 부금 아니야 튀지마. 타이밍 놓쳤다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클레어닉? 아 진화 수산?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 수산 쪽 하시는 거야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키야. 야야 나 어떻게 딜하라고 이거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야 이거 어떻게 딜하라고 이거.
아군 타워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우리 토니토니 쪽 한번 가볼까요?
아군이 타워를 공격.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.
미안하다. 미안해. 내가 많이 미안해. 못난 트릭시라 미안해. 많이 하러 가죠. 지금 박살나게 근딜 이미지 내가 바꾼다. 자, 여기서 딱 뒤돌아가지고 오케이.
만찬을 즐겨볼까? 아주 맛있어.
넌 죽었다. 아, 누구세요? 우리 팀이 도와주러 오면 너는 역으로 죽었죠. 에바. 바로 컷. 오케이, 오케이. 이렇게 만회해. <laughs> 캐릭터 재밌는 거 벌써. 그래? 얘들아? 준비됐어, 트릭시. 아, 진짜. 아, 음악 듣다 고막 터졌네. 나이스 미어. 여러분들, 근딜 초반에 말릴 수 있어. 근데 후반 정신 차릴 수 있습니다. 팀원들이 든든하게 해준다? 그럼 근딜 정신 차려. 두고 봐. 그건 그냥 버스 타는 거 아닌가요? 그렇게 표현하기도 하죠. 차단 풀으라고? 아니 근데 뭐 차단은 그냥 해둔 거고, 사실 그렇게까지 뭐 그건 아닌. 평지 패닝 할 줄 아냐고요? 뭔가 이론을 전에 들어본 것 같긴 한데 잘 모르겠음. 나이스.
딸핀데? 딸핀데? 아니 뭐, 아니.
파열되었습니다. 작동이 정지.
두려움과 팀의 채팅이 그렇다. 사실 팀원이 나쁜 채팅 칠지 안 칠지 모르는 그런 팀원이지만 일단 길을 막겠다. 잠깐, 왜 이래? 데미지 왜 이래? 맞아 이거? 원래 이래? 히카 암살 바로 온. 히카 잡았죠?
파열되었습니다.
야, 이거는 진짜 개바 아니냐? 아니 이거는 진짜 개바 아님? 아니 근데 이거는 진짜 개바 아님? 고수냐? 님 고수임 혹시? 아니 저거를 저렇게 거미줄을 그저 어떻게 나는 어떻게 왈츠를 그 어떻게. 안되겠다. 미움 받을 용기 가야겠다 이거. 아니다, 공진대 가지 말자. 왜 가? 공진대? 어? 그냥 막아. 안에서 막아 그냥. <laughs> 아, 진짜 씨. 좋아요. 트릭시 혼자 반대쪽 공지 두 마리를 막아버린 건 어쩌면 걔 호감인 부분이라 할 수 있죠. 얘들아, 진짜 보여줄게. 진짜 트릭시 한 번만 믿어봐. 트릭시 진짜 보여줄게. 불불킥이나.
모두 다음 제거됩니다. 탈취 강화 완료.
어 뭐야? 아니 왜 뒤로 가? 왜 뒤로 가? 왜 뒤로 가?
반응 소멸.
보여줬나? 이제 팀원들의 근딜 신뢰도 올라갔나?
오케이, 가자. 보여줄게. 증명할게. 보여주면 되잖아. 뒤돌아오는 히카루도 바로 불멸자까지 다 컷해버리는 트릭시의 이 침착함. 짱 개호감 호감 따봉따봉 인정 인정. 차단 풀자고 이제. 아, 싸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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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운다. 야, 적팀 리사가 냅다 이키 딸깍 한번 하니까 우리 팀 4명이 구핑을 져버리는. 어? <laughs> 진짜 레전드 게임이다 이건. 어? 그냥 게임 전개 자체가 레전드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스킬이 다 안 맞는 것에 대하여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만찬을 즐겨볼까? 달콤해.
한 건 하잖아. 어? 마지막까지 가면 한 건 하신다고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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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야, 패닝 데미지 그냥 개호감이다. 어? 아유, 패닝 데미지 그냥 시원시원하죠 그냥. 야, 수호자 잡았는데 쓴맛 한번 보여줘 우리? 아, 뺄까? 알았어 알았어. 미안한 미안한. 얘 불멸 아니잖아.
마지막 가면 이긴다고, 어? 이 영광을 끝까지 초반에 믿어준 우리 팀원들에게 돌리겠습니다.
놀랐어. 완전 놀랐어.
믿어준 거 맞나요? 믿은 거 아니었어? 암묵적으로 믿은 거 아니었어? 자, 잘 보십시오. 바로 따봉. 바로! 아니 잠깐, 풀 로리안씨 20이네. 허허, 20은 좀 어지럽긴 해. 전판 클레어라고? 그렇네. 아, 근데 나 에너지 다 써가지고 뭐 안 될 것 같은데 지금. 아, 이번 판은 너 관심 없어. 이번 판은 너 찌르러 뭐 안 갈 거야. 너 알아서 해. 살고 싶은 대로 살아. 우리 얼굴 보지 말자. 이번 판은 나 탱커들이랑 놀게. 너 하고 싶은 대로 해. 이제 저 친구가 클리브 관심 가진다고? 그런 관심을 조금 곤란한 부분이 있거든요 이게. 맞아, 우리 궁을 너무 많이 쓰는 것 같은데?
읽어볼까? 비켜봐. 얕보지 말라. 매트리죠.
뭐야? 오늘 왜 이래? 오늘 뭐 날이야? 오늘 왜 이러셔? 기다려라 풀이, 기다려라 공방투신, 어? 기다려라 근들 개고수들.
얕보지 말라.
500년만 기다려라.
비켜봐.
500년이면 그때쯤이면 너희도 노쇠하겠지.
읽어볼까? 비켜봐. 안돼. 펜과 수첩은
아니 왜 귀환 하시다가, 아니 왜 귀환 하시는 거 아니었어요?
들어가.
너 궁 없지 않냐 근데?
왜 이러시나. 펜과 수첩은 비켜봐.
레베카트 궁 없는데도 궁 있는 줄 알고 쏠아서 안 때려.
얕보지 말라고. 실례.
어우야 어우야, 어? 어우야 어우야.
안돼.
주시.
아! 아, 찔렀는데. 미안해, 나 민간인이야.
실례. 안 돼.
이거를?
나 보여?
미안해요. 라이온쿨. 요즘 많이 힘들죠? 케니스한테 많이 들었습니다. 케니스가 저와 아주 인연이 깊다는 건 혹시 아시나요, 라이온쿤?
왜 이러시나? 읽어볼까? 실례. 안 돼.
잠깐, 잠깐, 잠깐. 이러면은 정면이 하이패스긴 해. 갈게.
비켜봐.
좋아, 반피 좋아. 레벨 서비스.
읽어볼까? 실례.
겨우 이 정도가 레베카. 옆에 마를렌도 있고 드니스도 있고 에바도 있는데 네가 나를. 좋아, 좋아, 좋아. 아유, 좋다, 야. 아, 또 왼쪽 위에서 또 나버리네, 이거.
매트리죠. 난 뭘 두려워하는 거지?
뭐 분위기가 이상한데?
이것 좀 들고 있어. 뱀과 수첩은 잠깐 수야. 이것 좀 들고 있어.
한번 되나? 나이스. 아, 잭이 왜 이렇게 일찍 풀리냐? 아,
잠깐 이것 좀 들고 있어. 읽어볼까? 실례. 뭐야 갑자기? 안 돼.
어우, 얘들아 한 번만.
약속.
그래, 변신하면은 강하다고.
필수야.
클리브는 아무것도 못해. 근데 변신하면 쟤는 세.
왜 이러시나. 비켜봐.
아, 근데 클리브 진짜 핫한데.
실례. 차차. 아, 말로 합시다, 말로.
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? 방금 무슨 일이 벌어진 거지? 한타는 이긴데 공속이 왜 일어나요? 그러게, 쟤네 왜 타워 하나밖에 안 깨졌냐 이때까지. 아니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 마지막 가면 이긴다는 거 아닐까?
읽어볼까? 실례. 차차. 읽어볼까? 비켜봐.
아 진짜 미안. 안 깜찍해 진짜. 안되겠다. 다시 진짜 개 빡게임 집중하겠습니다. 아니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. 아니 미안해. 어? 미안해. 어? 그렇다고 이 클리브는 열심히, 근데 초반에 그 열심히 하셔야 되는데 그 플러스 마이너스 좀 안되나 이거? 아니 막타까지 한번 해주시지. 천천히 잡을까 우리?
아니다 싶을 땐 빠지는 게.
얘들을 빼봐. 어차피 레베카 없어서 쟤네 뭐 못해. 얘들아 클북이 그래도 딜템 다 나왔거든. 응?
아차차. 차차.
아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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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니 근데 걔 호감이 좀 다음 트룹 때 나옴. 아니 근데 걔 호감이 좀 다음 트룹 때 나옴. 그래 알아. 나도 걔 추한 거 알아. 근데 내가 할 수 있는 게 사과밖에 없는데 어떡해. 어? 열심히 하고 사과하고. 어? 진짜 잘해볼게요. 어? 우리 팀 나 기회 한 번만 더 줘.
누구 유명해지고 싶은 사람 들어가.
아니 한 번은 또 터질 수도 있으니까 두 번만 줘. <laughs> 솔직히 한 번은 좀 터질 수 있으니까 두 번만 줘. 잘해볼게. 어.
읽어볼까? 안 돼.
아 라이언.
나와 같이.
비켜봐. 읽어볼까? 잠깐, 이것 좀 들고 있어. 비켜봐. 읽어볼까?
아! 미안하다. 미안하다. 아, 왜 이래. 진짜 분위기 파악 좀 하시라고 들어보니 사회생활 하겠어 이거?
해군과 수첩은 약 보지 말라. 들어가.
빈씨도 아직 사회생활 안 한 거 아닌가요? 저는 학교라는 미리 사회생활을 하고 있으니까.
읽어볼까?
어찌 보면 내가 선배이지도.
잠깐, 이것 좀 들고 있어.
애매한데? 와, 참나 씨.
너를 약속 매트리스 시켜서 미안해. 비켜봐. 읽어볼까? 아하, 이러면 안 되지. 비켜봐. 뭐야 갑자기? 약 보지 말라고.
하, 씨.
아이고, 이거 마감 시간에 맞출 수 있을까?
학교가 좀 다르다고요. 혹시 그 어둠의 세계에서 학교라 부르는